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더블유씨피입니다. 차트 살펴보시죠. 어, 더블유씨피 굉장히 좀 재밌는데 오늘 실적 발표가 있어요. 오늘 실적 발표 좀 주목을 하셨으면 좋겠고, 일단 저희가 좋은 수익을 거두었었던 종목이기는 합니다. 일단 지금 파동상으로 보더라도 이제 일 번 파동, 이 번 파동, 그리고 삼 번 파동, 사 번 파동, 이제 오 번 파동 이렇게 간주를 해 볼 수가 있는데, 지금에 있는 위치에도 굉장히 좀 주-, 재밌는 캔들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. 자, 위쪽 상단에서 일단 보시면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예, 십자 캔들, 아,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, 예, 균형을 담당하는 이 십자 캔들, 도지 캔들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장대 음봉이 떠 있죠. 근데 장대 음봉이 마감한 가격이 중심선에서의 조금 밑으로 내려와서 하락을 예고하기는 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캔들 다음에 장대 양봉 캔들이 나와버렸어요. 요 캔들을 보면은 장악형 캔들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힘이 너, 너보다 내가 더 세, 요렇게 이제 해석을 하, 하면서 아, 난 앞으로 위쪽으로 갈 거야, 이렇게 이제 해석하는 캔들들이 나와줬습니다. 근데 하지만 충분히 지금 보시면 시즌적으로 일, 이, 삼, 사, 오 번 파동이 다 나와 주었고, 어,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삼 번 파동 때 거래량들이 좀 미비하게 터졌다. 훨씬 더 많이 터졌어야 되는데, 그러면, 어, 지금 있는 파동에서 연장 파동이 안 나왔다라고 하면 위에 고점인 매물대에서 칠만 팔천육백 원 기점으로 해서 위쪽에서 이제 오늘 실적 발표가 호재성으로 나온다 그러면 이 전고점이 뚫리면서 연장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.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뭐, 어, 일 번 파동, 이 번 파동, 삼 번 파동, 사 번 파동, 오 번 파동 위쪽으로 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면서 위쪽으로 이제 상승 쐐기형 패턴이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러면서 나중에 큰 조정을 주면서, 어, 시즌을 마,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뭐 징후가 있겠지만 일단 이평선들 지금 육십일 선, 백이십일 선, 그리고 이백이십사 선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. 일봉상 기준으로. 그런만큼 이제 조금 된 종목이긴 한데, 어쨌든 지금 뭐 실적 발표를 앞두고서 이런 지점에 있다? 어, 충분히 좋은 시점에 있다. 어떻게 보면 지금 일봉, 일봉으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1시간 봉 정도로 보는 그런 흐름밖에 일-, 안 나온 차트니까 캔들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민감할 때이다. 그래서 위쪽에 석별형 캔들로 해서 시즌 마무리가 되는가 싶더니 바로 장악형 캔들이 나와서 제이의 상승을 예고를 하고 있다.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위쪽에 있는, 위쪽에 있는 캔들이 한 시간 봉으로 좀 보게 되면, 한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좋은 위치에 있고, 대략적으로 위쪽에 걸리는 라인이 삼팔이 라인 쪽에 지금 걸리고는 있어요. 삼팔이 라인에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데, 실적 발표라 그런지 어, 도지 캔들이 좀 많이 보이긴 하죠. 근데 요 단가가 이제 넘어선다, 칠만 구천이백 원 단가가 넘어선다 그러면 위쪽으로 팔만 이천삼백 원 저항 지지 받으면서 위쪽으로 날아갈 가능성이 커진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도 이 지금 칠만 팔천육백 원, 어, 칠만 구천이백 원이 저항 라인이 다가온다, 그럼 밑에 쪽으로 빠져서 칠만 육, 칠, 육만 칠천삼백 원 라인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요 점 유의하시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형태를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이평선들이 수렴이 돼서 큰 시세를 나와주었고, 다시 한번 눌림 후에 제이 차 상승을 예고를 해보고 있다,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차전지주들이 다시 한번 눌렸다가 제이의 상승 국면을 맞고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장기적으로, 장기적인 시점에서 바라봤으면 좋겠다. 그리고 지금 어차피 이 나오는 파동은 일, 이, 삼, 사, 오 번 파동의 아주 일부분인 파동이 나왔을 뿐이고, 이게 만약에 일 번 파동으로 간주를 한다라고 하면 제이의 큰 상승 파동이 삼 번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조-, 어, 내재되어 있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오늘 실적 발표 유의해서 좀 보시고, 어, 매물대 체크해 놓으시고 좋은 대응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